더2025 엘펀 이즈 메이킹 웨이브즈 인더 오토 모티브 월드 위드 이즈 볼드 디자인, 커팅 에지 테크놀로지, 앤드 리파인드 퍼포먼스. 디스 럭셔리 시덴, 오리저널리 에이 사우스 커리언 익스클루시브, 해즈 나우 이바이브드 인투 에이 시리어스 컴페터터인더 글로벌 프리미엄 마켓. 위드 언 엘러건트 익스테리어 데트 머지즈 서피스테이션 위드 스포어팅 이스더뉴 엘펀 캐리즈 프레전스 데트 턴즈 해즈. 더 리디자인드 프런트 그릴 이즈 라우저 앤드 모어 스컬프티드 컴플러먼티드 바이슬릭 LED 헤드라이트 데트 프로바인 A 샤우프 앤드 마던 에스테틱 더 사이드 프로파일 쇼케시즈 다이내믹 스탠스 위드 에로다이내믹 라인즈 플로잉 심너슬리 인투 더 리어 웨어 에이 프리드스 LED 테일 라이트 에지즈의 퓨처리스틱 터치 스테프 인사이드 앤드 더2025 엘펀 그리츠 유위드 A 캐빈 데이트 레더 바인즈 컴포트 앤드 럭셔리 프리미엄 머트레즈 라이 퀼티드 레더, 제뉴인 우드 트림, 앤드 브러시트 알루미넘액센츠크리에이트언 어프스케일 애트머스 피어. 더 센터 피스 오브 더대시보드이즈 매시브 커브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드 심러슬리 인터그레이드 위드 더 디지털 인스트러먼트 클러스터. 오퍼링 에피처리스틱 앤드 인트이티브 인터페이스. 어드밴스드 보이스 컨트롤 앤드 아이오스트드 펑션즈 인앤스 유저 익스피리언스. 와이런 업그레이드드 앰비언트 라이팅 시스템 얼라우즈 드라이버즈 투 퍼스널라이즈 데어 캐빈 위드 베리어스 컬러 심즈 스페이셔스 키팅 위드 이넨스트럼버 서포트 인슈어즈 롱전 이즈 리맨 릴렉싱 포 보스 드라이버 앤드 패선저즈 언더 더 호드 더 엘펀 딜리버즈 원 인프레시브 블렌드 오브 파워 앤드 어피션시 잇 이즈 파워드 바이 에이 터보 차어지드 2.5리터 일라인 포 엔전 딜리버링 어라운드 290 호스파워, 페어드 위드 언 어드밴스트 파일 스피드 오토매틱 트랜지미션. 포 도즈 시킹 언 일렉트로파이드 옵션, 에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베리언트 이즈 올소 어베일러베, 컴바이닝 에 1.6리터 터보 엔전 위드 언 일렉트릭 모터 투 프로바잇 에이 밸런스 빛 퍼포먼스 앤드 퓨얼 이카너미. 더 하이브리드 시스템 오퍼존 에스터메트 40마일즈 오브 일렉트리코니 레인지. Making it on idle choice for eco-conscious buyers who still crave luxury and performance. Adaptive suspension ensures ace-mood and composed ride. Weather cruising on h i g h d u r maneuvering through seed streets. Technology and safety are at the forefront of the 2025 Elphonse Advancements. The BKL comes equipped with a next-generation driver assistance system, including adaptive cruise control. 램핑 어시스트, 엔드온 업그레이드드 오토러머스 드라이빙 모드 케이퍼벨 오브 핸들링 하이 드라이빙 위드 미니멀 드라이버 인포트, 더 엘펀즈 아이드리번 파워킹 어시스트 메이크스 패럴렐 앤드 퍼펀디 n 컬러 파워킹 에퍼트러스 이번 인더 타이터스트 스페이스 A 3 6 0 디그리 캐머러 시스템, 블라인드 스팟 마너터링 앤드 리얼타임 트래픽 얼러츠퍼더 인핸스 드라이버 어웨어니스 앤드 세이프티. 인슈링 피스 오브 마인드 온 에브리전이 원 오브 더스탠다 아웃 피처즈 오브 더2025 엘펀 이즈 이즈 커넥티버트 앤드 엔터테인먼트 패키지 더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서포트 와이어리스 에펠 카우플레이 앤드 엔드로이드 오토 프로바이딩 심러스 스마트폰 인터그레이션 에이 프리미엄 15 스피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디벨롭트 인 컬래버레이션 위드 에이 하인드 에이